드디어 2024년도 기초수급자 선정 기준이 발표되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우리나라 전체 국민을 딱 중간에 있는 국민의 소득을 말합니다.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수급비, 즉 급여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로 나뉘게 됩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생계급여 소득 인정액은 71만 3,102원, 의료급여는 89만 1,378원, 주거급여는 106만 9,654원, 교육급여는 111만 4,222원입니다. 본인의 소득 인정액이 70만 원이라고 하면 모든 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를 통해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생계급여 소득 인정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빼주시면 됩니다. 의료급여는 병원에 가서 돈을 쓸 때만 지급되는 급여입니다. 주거급여는 세입자에게는 월세를 지원해주고 집주인에게는 수리비를 지원해줍니다. 초중 고등학생이 있는 가구에서 교육활동 지원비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바뀌면서 수급 대상이 확대되기 때문에 매년 꼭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